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캠핑용 혼다 발전기를 고르는 방법과 캠핑용 저소음 혼다 발전기의 종류 및 간략한 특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봄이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제법 따뜻해지고 놀러가고 싶어지는 계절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씩 발전기 문의도 잦아지고 있습니다. 놀러갈 준비를 하시나 봐요. 저도 놀러가고 싶습니다. 우선 저는 약 십 년 정도 혼다 발전기 본사와 공식 대리점 계약을 맺고 있고요. 현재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혼다 발전기를 판매하고 또 수리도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제 얼굴이 조금 곱상하게 <laughs> 생겼잖아요. 그렇지만 보시는 거와는 달리 저도 나름 기름밥 좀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에 개기름이 많은가 봐요. 아무튼 그간 많은 손님들과 상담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쌓인 소중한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발전기를 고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한번 여쭤볼게요. 왜 혼다 발전기를 고민하고 계실까요? 가격이 비싼데도 왜 많은 분들이 혼다 혼다 이러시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이유로 혼다 발전기를 고민하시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는 혼다 발전기가 발전기의 성능 및 내구성이 최고다. 두 번째는 가장 조용한 발전기를 쓰고 싶다. 세 번째는 쓰는 동안 잔고장 없이 맘 편안하게 쓰고 싶다. 네 번째는 중고시장이 잘 활성화되어 있어서 나중에 쓰다가 팔기가 쉽다. 다섯 번째는 혼다여야만이 발전기를 꺼냈을 때 자세가 난다. 대략 이런 이유들로 혼다 발전기를 고민하시더라고요. 가성비가 좋은 발전기들이 많이 있음에도 말이죠. 그래서 제 경험을 보태어 말씀드리자면 정말 혼다 발전기는 인정합니다. 혼다는 한 번 사면 십 년을 쓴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 혼다 발전기는 제가 판매해 봤을 때 정말 컴플레인이 없었습니다. 뭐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이제 구매하신 분들이 전화가 오셔서 어 갑자기 뭐가 안 돼요, 시동이 안 걸려요, 시동줄이 안 당겨져요, 뭐 이런 컴플레인이 정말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 걸 보면 아 진짜 혼다가 괜히 혼다가 아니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캠핑용 저소음 혼다 발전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저소음 혼다 발전기들의 종류와 간략한 특징들을 알려드릴게요. 더 자세한 스펙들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저소음 일 킬로와트 발전기인 EU 십 아이, 일명 텐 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일 킬로와트짜리 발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크기가 가장 작아서 갖고 다니기에 정말 편합니다.
다만 용량이 작아요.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잖아요. 제 경험상 불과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일 킬로그램 발전기가 정말 많이 판매됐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점점 이 발전기에 필요한 용량들이 커지다 보니까 꼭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 빼고는 대부분 더 용량이 높은 발전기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발전기의 간략한 스펙은 최대 출력은 일 킬로와트고요. 정격 출력은 영 점 구 킬로와트입니다. 시동 방식은 시동줄을 당기는 recoil 방식이고요. 소음은 에코 모드 시 약 오십이 데시벨, 정격 사용 시 약 오십칠 데시벨입니다. 연속 운전 가능 시간은 에코 모드 시엔 약 여덟 시간 정도 되고요. 정격 사용 시에는 약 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연료는 당연히 휘발유고요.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이 저소음 혼다 발전기들 모두 다 연료는 휘발유입니다. 원산지는 태국이에요. 두 번째는 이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 이유 이십이 아이예요. 어, 보통 둘둘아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이 킬로와트 발전기 역시 크기도 적당하고 갖고 다니기에도 괜찮아서 정말 많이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과거에는 이 점 영 킬로와트로 나오던 제품인데 그게 이제 단종이 됐었고 현재는 이 점 이 킬로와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발전기의 최대 출력은 이 점 이 킬로와트고요. 정격 출력은 일 점 팔 킬로와트예요. 시동 방식 역시 시동줄을 당기는 recoil 방식이고 소음은 에코 모드 시 약 팔십일 데시벨, 정격 사용 시 구십 데시벨이고요. 연속 운전 시간은 에코 모드 시 약 열 시간, 정격 사용 시 약 삼 점 오 시간이고요. 무게는 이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이것도 역시 원산지는 태국이에요. 세 번째는 삼 점 이 킬로와트 이유 삼십이 아이예요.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혼다 발전기 중에 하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약 일 년 정도 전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에요. 또 이게 삼 점 이 킬로와트다 보니까 용량은 넉넉하고 휴대성 또한 좋다 보니까 현재 인기가 가장 좋은 발전기입니다. 신제품이다 보니까 사용이 조금 더 편리하게 나왔는데요. 기존의 발전기들은 초크 레버라는 게 따로 있어서 이 레버를 닫고 열고 뭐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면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요걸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제품 발전기는 이 초크 레버의 개념을 없애고 그냥 직관적으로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도록 on off 스위치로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발전기를 많이 접해보지 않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시동을 걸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이에요. 신제품이다 보니까 이런저런 불편한 점들을 개선시켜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의 최대 출력은 삼 점 이 킬로와트고 정격 출력은 이 점 육 킬로와트예요. 시동 방식 역시 시동줄을 당기는 recoil 방식이고 소음은 에코 모드 시 약 팔십이 데시벨, 정격 사용 시 구십일 데시벨입니다. 연속 운전 시간은 에코 모드 시 약 여덟 시간, 정격 사용 시 약 삼 점 삼 시간이고요. 무게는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의 원산지는 일본입니다. 네 번째는 삼 점 영 킬로와트 이유 삼십 아이에스입니다. 이 발전기는 휴대성보다는 차량에 설치해놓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맞는 제품이고요. 이 발전기는 가장 소음이 조용하고요. 그리고 시동 방식은 자동 방식입니다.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이에요. 부피도 크고 무게도 많이 나가지만 이 발전기는 정말 이 방음에 최적화된 발전기라서 이런 큰 부피와 무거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기가 많은 발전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발전기의 최대 출력은 삼 점 영 킬로와트고요. 정격 출력은 이 점 팔 킬로와트입니다. 시동 방식은 자동, 수동, 겸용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장된 배터리를 통해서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걸 수도 있고 또 recoil이 달려 있어서 수동으로 당겨서 시동을 걸 수도 있습니다. 소음은 에코 모드 시 약 오십이 데시벨이고 정격 사용 시 오십구 데시벨로 정말 조용한 발전기예요. 부피가 크다 보니 연료 탱크도 용량이 넉넉해서 연속 운전 시간은 에코 모드 시 약 이십 시간이고요. 정격 사용 시 약 일곱 시간 정도 됩니다. 근데 무게는 오십구 킬로그램로 조금 무겁습니다. 원산지는 일본이에요. 이외에도 저소음 칠 킬로와트짜리 혼다 발전기가 있는데 얘는 부피가 너무 크고 또 너무 무거워서 이건 캠핑용으로는 적합하지가 않으니까 이 발전기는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이제 이 발전기들 중에서 정말 나에게 맞는 발전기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만큼의 전기 용량이 필요한가를 먼저 따져보셔야 돼요. 계절별로 이 발전기를 통해서 쓰시는 제품들이 조금씩 다를 텐데요. 먼저 그 제품들의 필요 전력 소비량을 일일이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뭐 여름에는 캠핑용 에어컨, 선풍기 등이 있을 것이고 겨울에는 전기 장판, 뭐 전기 히터 등이 있겠죠. 그와 더불어 뭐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노트북을 충전하거나 아니면 휴대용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을 해야 한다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있겠죠. 그런 모든 제품들의 필요한 소비 전력을 하나씩 하나씩 다 따져서 이 제품들을 전부 동시에 사용했을 때 얼마의 전기 용량이 필요한지를 먼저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캠핑용 에어컨을 쓰고 있으면서 동시에 선풍기를 틀고 노트북을 충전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 세 제품의 소비 전력의 총합이 약 이천이백 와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 먼저 이 발전기의 용량을 확인할 때 최대 출력이 있고 정격 출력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정격 출력을 기준으로 봐야 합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계산했을 때 이천이백 와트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그래서 우리가 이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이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는 최대 출력이 이 점 이 킬로와트고 정격 출력이 일 점 팔 킬로와트잖아요. 그러면 일 점 팔 킬로와트면 천팔백 와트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천이백이 필요한데 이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는 천팔백 와트밖에 안 되니까 이 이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는 우리한테 맞지가 않고 우리는 용량이 좀 더 큰 발전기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단계 높은 발전기는 삼 점 이 킬로와트 발전기잖아요. 그러면 그 삼 점 이 킬로와트는 최대가 삼 점 이고 정격이 이 점 육 킬로와트였으니까 이천육백 와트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발전기는 우리가 필요한 용량을 충분히 커버해 주니까 우리한테 딱 맞는 발전기가 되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하나씩 다 따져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인 팁으로 전력 소비량을 계산하실 땐 꼭 동시에 사용할 필요가 없는 제품들은 빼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소비 전력이 보통 천 와트에서 천사백 와트 정도 되다 보니까 이것까지 계산에 같이 합쳐버리면 어떤 발전기든 무조건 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굳이 계산에 포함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법으로 발전기를 고르시기 전에 먼저 필요한 전기 용량을 미리 계산해 보시면 발전기를 고르실 때 조금 더 수월해지실 거고 정말 나에게 딱 맞는 발전기를 제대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고가의 발전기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정말 제대로 딱 알맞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 내용이 발전기를 구매하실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